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라이브를 시작했어요. Hi. 저는 지금 드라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점심시간이어서 밥을 일찍 먹고 라이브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원래 우리 드라마 시간 하는 날인데 오늘 결방이어가지고 아쉬운 마음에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요. 반가운 얼굴들이 있네요. 꽃비쌤, hi! <laughs> 지금 대본을 보여드릴게요. 스포. 지금 촬영하고 있는 9부예요. 9부 열심히 촬영하고 있고요. 아쉽지만 오늘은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내일 10시에 MBC에서 만나요. 여러분 즐겁게, 즐겁게 잘 보고 계신가요? 네. <laughs> 어떻게 보고 계신지 저도 궁금한데 많은 분들이 재밌게 보고 있을 거라고 믿고 저는 열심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너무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요. 알았죠? 너무 보고 싶어요, 모두. 지금 저 차 안에서 혼자 이렇게 라이브 하고 있는데요. <laughs> 밖에 정말 너무 더워요, 너무. 그래서 아이스팩이랑 이런 것들 열심히 들고 다니면서 촬영하고 있어요. 제가 약간 지금 모습이 좀 변하지 않았나요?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스포였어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 저는 이제 또 조금 있다가 촬영을 하러 가야 할 것 같으니 오늘은 짧게 라이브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고요. 내일 만나요. 안녕. 바이.